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몽상화상 법어양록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몽상화상 법어양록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책에 있는 그대로의 표기법을 또 읽으면서 공부를 하고, 또 한자도 공부를 하면서, 또 예전에 한글도 다시 공부를 하면서 이 학문의 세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일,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자를 잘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 독특한 표기법이죠. 그래서 이 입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기, 아래쪽에 있는 이런 표기가 있으면 무조건 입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자엔, 일자엔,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작은 글씨로 쓰셨고요. N, 이 슈, 슈마레 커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슈마레 커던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지금은 이제 수인데 이렇게 슈로 되어 있죠. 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들이 이제 지금과 상당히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 표기법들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표기법들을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슈마레 커든, 이 당디, 지금은 이제 지인데 이렇게 당시에는 D죠. 그래서 당디, 시, 시, 하인데 이렇게 히읗이 두 개인 합니다. 하경, 하경, 개, 호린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은 이제 여이의 개인데 여기서는 이제 개가 가이의 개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개, 호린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 대일엔, 대일엔, 이, 이 자오로미, 자오로미 오나단, 자오로미 오나단, 반닥이, 이 어떤 경계오 하야 아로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제일엔, 대일엔, 제일엔 자오로미 오나, 자오름이 오나단, 자오름이, 자오름이 올 때, 자오름이 오나단, 반닥이 반드시 이 어떤, 여기 하가 있죠, 위에가. 그래서 어, 이 여기 하가 있습니다. 여기 이 하가 이제 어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경계오, 어떤 경계일까 하야 아로리니 알 것이, 이렇게 아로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게 보여도 읽다 보면, 끊어서 읽다 보면은 그 의미가 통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이렌, 대이렌 자오름이 원하단 반닥이 이 어떤 경계오 하야 아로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좀 운율을 가면서 읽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 뜻이 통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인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어, 제, 예, 각, 안, 이, 삐, 뚠, 하야단이라고 됐습니다. 제각, 안, 피, 안, 삐, 뚠, 하야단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 겨우 제자입니다. 이게 겨우 제자라 이게 갓인데 이제 겨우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갓, 겨우, 이 눈두배, 눈두배, 이게 안피가 있죠. 안피니까 이제 눈꺼풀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두배, 눈두배, 무거분달, 무거분달, 아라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 이 겨우 이제 이 눈꺼풀이 무거운 거를 이제 알았거든. 그런 뜻입니다. 아라단. 그래서 갓, 눈두배, 무거분달, 아라단. 갓, 눈두배, 무거분달, 아라단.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읽다 보면은 그 의미가 통하는 것입니다. 잘 봐주십시오. 이 변, 딱, 정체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변, 딱, 정체하야 해서 이 문득 이렇게 문득 갖가지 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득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갖가지를 하야 해서 문득 깨끗이 하여 이렇게 이제 문득 문득 갖가지 하야 이 때, 때, 회두, 때, 회두, 일이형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때, 일이형하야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 회뚜랄, 회뚜랄, 한두 소리랄, 회뚜랄, 한두 소리랄, 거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두 한두 소리를 이렇게 거하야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거는 이렇게 작은 것이 이제 그 글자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거난, 마삼의 연저 가져갈시라, 마삼의 언저, 마삼의 연저 가져갈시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려운 것 같다도 또 읽다 보면은 그 뜻이 통합니다. 계속 이제 읽어보다 보면은 통하는 것이고, 또 오, 이게 끊어지지 않았어도 어디서 이제 끊어지는 게 또 저절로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 단어가 이제 그렇게 있고 또 그 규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쓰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읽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끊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회두랄, 한두 소리랄, 거하야, 거난, 마삼에 연저 가져실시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